아침에 닭가슴살 사료도 안 먹고 두 개나 먹더만 배가 부르 모이네. 응? 10시 넘었어. 이제 좀 나가서 놀지? 응? 막돌아. 응? 쩍벌남이야? 응? 그리고 <laughs> 아이고, 요 뭐 있다. 뭐고? <laughs> 막돌이 쭈쭈네. 그래 제가 이게 진드기인 줄 알고 떼뿐했다. 그리 보자. 얼굴 안 보자. 응? 보자. <laughs> 자, 자. 다 나갔대 지 혼자 있네. 응? 이게 뭡니까? 응? 깡이네 오늘 왜 또 놀러 안 가고 있어? 보자. 우리 깡이 배 한 만져보자. 아이고, 우리 깡이 배 만질 만한 게 이제 만질 게 있지? 어이구, 우리 깡이. 응? 어, 어. 우리 깡이 배가 만질 게 있어. 이 뭐야? 에이, 이것도 그거래, 풀이네. 이 베이면 아프잖아. 응? 뭉쳐 가만히 있어봐라. 깡이 배 한 만져보자. 우리 집에서 깡이 배가 제일 만질 게 있어. 응? 깡이. 응? 깡아. 응? <laughs> 응? 깡이 배가 제일 만질 게 있어요. 여보세요? 똑똑. 여보세요? 재롱이? 언제 들어왔어요? 응? 오늘은 두 밤 자고 왔네요. 응? 그래 들어가지고 큰아들 막내 아들 그래 끼고 낮잠 자요? 응? 왜 재롱아? 또 잔소리 많이 하면 나가 삐낀데. 조금만 하자. 그래, 뭐 두 밤 자고 오든 세 밤 자고 오든 이렇게 아재한테 나 살아 이슈 하고 확인시켜주니까 고맙다. 응. 조금만 더 잔소리하면 나갈 거지? 응. 그래, 장판 틀어놨다. 뜨뜻하게 좀 찢이고 또 놀다가 와. 아재가 니 보고 뭐 자유부인으로 살아라 했으니까 뭐 할 말은 없다. 그래, 푹 자고 그래 놀러 나가. <laughs> 막돌도 안 나고 있네. 깡이는 저것만 있으니까 좋다. 재롱이 12시 넘었는데? 응? 12시 넘었어. 놀러 안 나가? 아재가 쫓아내는 것처럼 보인다, 그자? 그게 아닌데. 한 이틀 달리고 오더만 힘들었나 보네. 밖에 안 나가네. 응? 재롱아. <laughs> 결국 또 아재 쫓아내는 거로 됩니다. 어이구 참. 아루야, 그렇게 안 뒹굴어도 돼. 응? 우리 깨끗해진 해진 우리 아루 봐달라고 그러는 거야? 응? 아이고 우리 아루 고마워. 아재가 너무 고맙다. 이번엔 진짜 많이 좋아지네. 아이고 깨끗하다. 아휴 그래. 이제 좀 나아지니까 아재 쫄쫄이 됐네. 응? 응? 원래는 고추밭에 가볼래? 응? 근데 안 오는 게 좋아. 아재 네가 거기 오면은 좋긴 좋은데 괜히 그런 데 왔다 갔다 하면서 또 오염된 거 이런 거 먹을 수 있으니까. 그지? 아이고 깨끗하네 우리 아루. 진짜 깨끗하네. 아주 기분 좋다. 오늘은 재롱이도 들어와 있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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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기분 좋아요 우리 아루. 응? 진짜 침을 안 흘리서 그루밍 하더만은 덕지덕지 붙었던 거 많이 뗐네. 아재도 떼주고 했다 그지? 응? 아이고 그래. 우리 아루 아이고 아재 기분 좋다. 기분 좋다. 자, 아프지 말자. 그래.
밖에 겨울이 스무디 먹고 있어. 아이고, 우리 아루 저리 좋으니까 좋네. 저봐, 지가 괜찮아지니까 옆에 애들한테도 가고 이러네. 늘 단독 생활. <laughs> 뭉치 니 기침도 또 같이 좀 놓았으면 좋겠는데. 그것도 너무 큰 욕심인가? 그래. 아루야, 좋은데 왜 또 따라 나왔어? 응? 아직 이 밭 정리하려면 하루 이틀 더 걸려. 응? 너 집에 있지? 응? 완전 이제 또 쫄쫄이 됐뿐네. 응? 꼬리도 흔들어 가면서. 응? 아루야, 왜 따라 나왔어? 응? 아이고, 참. 바람 불고 춥잖아. 응? 가자, 가자, 가자. 니 때문에 안 되겠다. 다시 들어가야지. 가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가자. 이리 와, 바로 이리 와. 부추 잘 크네. 원래 첫 부추 이제 며칠 있으면 먹겠다. 바로 들어가자. 안 되겠다. 니 때문에 안 되겠다. 아이, 잠시 딱 나와가지고 할라 했더만. 다시 따라 나와가지고. 엄마, 들어가자. 그래, 쫄쫄 안 따라다녀도 돼, 아루야. 응? 왜 쫄쫄쫄 따라다니노? 응? 응. 입이 안 아프니까 이제 좀 살만하나? 응? 우리 아루, 응? 좀 살만해. 응? 아이고, 깨끗하다, 그지? 이제 이쪽 만지도 괜찮아. 안 아픈갑네. 건들지도 못하게 하더만. 응? 아이고, 우리 아루. 응, 들어가자, 들어가자. 지금은 바쁘지 않았어. 일처럼 할 필요 없는 거야. 설렁설렁 하면 되는 거야. 가자. 응. 얼른 들어가자. 이 자식. 보기 좋다. 아재도 또 들렀나? 응? 또 들어 누웠어. 아휴. 뭉치, 뭐 오셨죠? 응? 우리 뭉치 뭐 오셨죠? 응? 아재 기다렸죠? 겨울이 어디 갔어? 응? 어디다 숨겨놨어? 응? 뭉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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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치. 응? 겨울이 어디 갔어? 응? 아이고, 우리 뭉치 방에도 못 있고 애들 본다고 참. 네가 고생이 많다. 응. 뭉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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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치. 응? 겨울 어디 갔어? 응? 뭉치 들어가자. 아재 기다린 거야? 애들 기다린 거야? 애들 보고 있었던 거야? 응? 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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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리. 우리 가리 배 한번 만져볼까? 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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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리. 어이구, 우리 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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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가리. 요즘 엄마 와 있으니까 좋지? 응? 요즘 엄마 와 있으니까 우리 가을이 밖에도 많이 안 나가고 좋네. 응? 응, 이거 우리 가을이. 응? 그래. 어이구. 어이구, 우리 가을이, 어이구, 우리 가을이. 엄마도 안 나가고 있네. 가을이 있고. 시오리. 우리 시오리. 아, 보지 못 붙었네. 응? 눈곱이 꼈네. 시오리, 시오리. 그래. 오늘은 24도까지 올라간대. 덥겠다, 오늘. 이게 안약을 한번 더 해줄까? 눈곱이 끼네. 오, 우리 까실이 있었네. 너무만 안 만질게. 아이고, 놀래라. 까실아. 아재가 잘못했어, 잘못했어. 너무 안 만질게. 니 있는 줄 몰랐어. 그 까실이. 어이구. 미안해. 엄마 안 만질게. 엄마 그냥 자고로 놔둬. 감히 까실이 있는데 엄마 만진 거야? 우리 이쁜 까실이 넣어놓고. 미안해, 미안해. 엄마한테 그러면 안 돼. 아재가 잘못했어, 아재가 잘못했어. 어이구. 그거 있는 줄 몰랐네. 가을이 배 만지려고 하다가 니 있는 줄 몰랐어. 응. 어휴, 큰일 날 뻔했다. 응? 응? 아재가 잘못했다고. 바람 안 피울게. 어휴, 참. 사랑 앞에서는 엄마도 없는 거야? 응? 어제는 옆을 보면 안 되는 거야? 알았어.